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그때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아멘. 두 왕이 등장합니다. 북쪽의 초대의 왕이 여로보암이고 남쪽에는 사대 왕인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입니다. 둘 다 수치심이라는 문제를 가지고 말씀을 풀어보겠습니다. 수치심은 부끄러운 것입니다. 인간에게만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부끄러운 것입니까? 어떤 사람이 무엇을 부끄러워하느냐, 이것을 보면 그 사람이 붙드는 기준이 무엇인가 알게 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또 다른 말로 말하자면 자랑스러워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이 복음만이 모든 믿는 자의 구원이 되고 천국 백성이 만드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관점은 어디에 있어야 합니까? 천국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복음이 있으면 자랑스럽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복음이 없으면 그것만큼 부끄러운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것을 부끄러워하는 것입니까? 세속적인 가치를 부끄러워한다. 돈이 없는 걸 부끄러워한다. 못생긴 것을 부끄러워한다. 가난한 것을 부끄러워한다. 그러면 세상의 기준에 매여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들로 부끄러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 매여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런 것을 초월해서 가난해도 괜찮고 병들어도 괜찮고, 그렇지만 내게 복음이 있다면 그것은 자랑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가치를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신앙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부끄러움이 바뀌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돈이 없는 게 부끄러웠는데 이제는 복음 증거하지 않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 되고, 옛날에는 약한 것이 부끄러웠는데 지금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 부끄러우게 된 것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자랑스러움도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을 자랑스러워 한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내가 무엇을 부끄러워하는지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세상 것들이 없어서 부끄러워하기보다 하나님의 것을 가지지 못함을 부끄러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이 나의 자랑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